기독교 최고의 소망, 다시 오겠다 하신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약속, 과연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전 세계 삼분의 일인 기독교인들이 가장 기다리고 바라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 년 전 다시 오겠다 하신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과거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듯 구약을 보면 신약을 알 수 있고 신약을 보면 현재를 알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셨어도 구약인들은 맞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구약인들이 알지 못한 것이 있으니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직접 오셔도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육으로 삼고 영으로 함께 오셨습니다. 그리고 불같은 말씀을 전하며 신약 구원의 역사를 펴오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다시 오겠다는 약속도 신약 때처럼 합당한 자의 몸을 쓰고 예수님이 영으로 함께 오시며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예수님은 그때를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징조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그때가 되면 복음이 전 세계적으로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또 사람들이 돈을 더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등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는 죄악이 관영해지며 세계적인 대환란이 일어날 것이라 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되어 예수님의 이름을 모르는 자가 없습니다. 또한 마약, 폭력, 살인 등 많은 사건이 발생하고 있으며 지진, 가뭄, 태풍, 홍수, 기상이변과 같은 자연재해와 경제위기, 전염병 대유행 등 곳곳에서 많은 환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약 때 예수님의 육을 쓰고 영으로 함께 오신 하나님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은 이 시대에 합당한 자의 육을 쓰고 영으로 함께 오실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해 놓은 징조와 함께 말입니다. 그 징조는 지금 현재 지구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약속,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